의자, 이거.
아니, 뭘 똑바로 해. 그냥
아니, 그렇게 어떻게 먹어?
나 게임하면서 먹을 거야.
뭐 게임하면서 먹어. 빨리 가다. 아, 밥 잠깐 먹고 한다 해.
아이씨, 이거는 티어, 형이 롤 세계로 들어왔으면 티어가 전부야.
아니, 무슨 밥 먹는데 무슨.
이렇게 해야 이런 열정으로 해. 밥을 먹으면서 데스 할 때마다 밥을 먹으란 말이야. 언제같이 이렇게 편하게 밥 먹고 게임하고 밥 먹고 게임할 거야.
강덕봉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어? 아, 나 미치겠네. 야, 지지야. 지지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네.
이상호 학고 왜 랜딩 모기짓하냐?
왜요?
야, 그 뭐냐, 지지야, 그 게임이 그 뭐냐, 5분만 있다 돌리자, 오케이?
아, 오케이.
5분만 있다 돌려줘.
야, 지지야, 형 이제 롤하는데 버스 가능하겠어? 형 지금 다이아야.
가능하죠, 가능하죠.
응, 형 실버인 거 존나 소문 다 났어, 여기.
아, 소문 언제 났어?
소문 옛날부터 났어, 형.
소문 어디서 났어?
형 옛날부터 났어, 형.
소문 어디서 났지?
자, 형 금수저. 인생을 얼마나 금수저로 살고 싶으면 금수저를 사왔어요, 실제로. 자, 형 거. 이건 형 거예요, 형 거.
고마워.
응? 형, 실버 5에서 아휴, 정말. 이거 형 거잖아.
근데 진짜 궁금한 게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형 거야. 응.
님은 챌린저도 아니시고 요즘 존나 떨어지셔가지고 폼 존나 떨어지셨잖아요. 예?
예. 그래서요. 그래서요. 그래서요.
폼이 아니라 팀은 떨어진 거야.
저기요, 그래서요. 그래서요!
맛있다. 밥 먹는데 말 좀 걸지 마세요. 야, 물이냐?
강덕봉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물 먹어도 되지?
아니, 물 먹으면 안 되고 물을 떠와야 되는데, 형이?
랜딩형한테 화내지 마라.
아, 똥구이 좋았다. 야, 물 좀 떠와.
BJ 쫑구이님 별풍선 15개 감사합니다.
야, 물 좀 떠오라고. 물 좀 떠오라고, 이씨.
뭔가 이상한데. 얼음은?
얼음도. 아이고, 착해. 앞에 있는 밥 이거요? 제육볶음. 제육덮밥. 아니, 제가 형님도 원래는 떠다 줬어요.
강덕봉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원래는 이상호가 만약 형 얼음을 먹고 싶어요 땅호. 아이고 우리 상호 얼음을 먹어야지. 떠다 줬더니 이 새끼가 이제 나를 완전 셔틀로 알아.
랜딩아 그렇게 학고 부려먹는 거야. 모기 같은 놈은 혼나야 돼.
아니 이 새끼가 이제 내가 물 셔틀이야. 이 새끼 뭐, 아니 쌍놈의 새끼가 어? 또 와야 돼. 저런 돼지 같은 놈 움직여야 돼.
제 아굴창을 한 대 갈고 싶다고요? 때려봐. 와서 때려봐. 와서 때려보세요. 와서 때려보세요.
형 물, 내가, 아, 흘렸다, 모르고 물을. 아, 씨. 아, 뭐야, 물을 흘려버렸어. 아, 이런 일이. 아, 자, 형 거. 형, 알아서 떠와서 먹어요. 아, 이게 내 물인데. 아, 제가 형 거를 물 떠왔는데, 물을 제가 흘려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야! 물 다 마셨어.
다 마셨어? 물 더 떠와? 더 떠줘? 아, 괜찮아?
아니야, 괜찮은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맛있다.
확실히 맛있지? 괜찮네. 맛이 괜찮네.
물에 코로도 들어갔어.
아, 얼마나 너무 허겁지겁 먹어서 그래.
물 다 마셨어.
물 더 필요하면 얘기해요.
강덕봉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얘기해.
이거 안약인가?
<laughs> 아니야, 물이야.
눈 왜 이렇게 따끔따끔하지?
아니야, 물이야, 형, 물이야.
물 맞지?
이상호 내일부터 다시
안약 아니지?
정확해, 정확해.
PC방에서 방송하겠네.
랜딩이가 너 침두배침에게 침 뱉었다. 뭔? 제가 <laughs> 이상호입니까? 아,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아, 진짜 아니라, 진짜 아니라니까. 아, 내 만두국 내놔. 아, 이 씨발 새끼 아니라니까?
그냥 마시세요. 바보. 나였으면 진짜 내 거에다가 침을 뱉고 사람들한테 상대 거인 척 한 다음에 바로 바꿔서 자기가 먹으면 개꿀인데, 바보.
나 음식엔 장난 안 친다. 음식은 소중하니까. 아, 손 존나 미끄러. 물 묻어가지고.
너 또 놔줄게, 그러면.
아니, 괜찮아. 낚였죠? 만둣국에 침 뱉었는데? <laughs> 병신 새끼. <laughs> 네가 이럴 줄 알았어, 병신 새끼야. 이거 다 놓고 네 밑에 봐봐. 다 더러운 거 다 있으니까 만둣국에. <laughs> 병신 새끼. 방송 one two day two day 하세요? 응, 안 먹어. 나도 안 먹어. 아유, 더러운 새끼. 아이, 더 드세요, 형님. 예? 응, 순두부찌개도 했어. <laughs> 어우, 더러워. 나 물이나 뱉었지. 더러워. 저거. 나 컴퓨터에 부어. 나 컴퓨터에 부어. 니 거 방송 끄게 한 다음에 내 시청자 다 몰아와. 해? 컴퓨터에 붓는다. 어? 응, 오케이. 아. 야, 왜 먹어? 어? 아, 다 구라야. 형이 음식으로 장난치는 거 봤니? 응, 많이 봤어?
아따, 맛있다잉?
맛있다, 근데.
어. 형, 근데 진짜 실버 삼각 때까지 안 잘 거야?
응.
방종을 안 한다고 해. 어? 말 실수하면 안 돼, 형. 난 어제 3연승 한다고, 방송 존나, 솔직히 어제 마음. 방송 존나 끄고 싶은데, 사람들 안 보내줄 것 같으니까 그냥 가벼운 미션. 3연승 한다고 하고 바로 그냥 인정받고 자야겠다 했다가 어제 3연승 11시간 동안 했거든? 형 내 봤을 때 조질 수 있으니까 그냥 방종을 안 한다 그래. 그럼 잘 수라도 있잖아, 형. 어? 형 잘 수라도 있잖아. 괜히 그러지 말고 그냥, 어? 이게 사람이 안 자면 여러분 한 60시간 할 수도 있어요, 진짜로. 국경 와이요.
안녕하세요. 야, 근데 미드, 그거 뭐냐. 피즈 말고 무슨 캐리 연습할까? 아까 카사딘 두 판 했거든?
어.
개처발렸어.
좀 캐리 되는 챔프 해야 될 것 같은데, 형은?
근데 무슨 캐릭이 캐리가 많이 돼? 카타리나?
진짜 이제 돌리자, 슬슬. 어?
돌려도 되겠다.
응. 진짜 돌려줘, 게임. 지지야, 게임 돌려줘라. 카타리나는 어려워, 형. 카타리나 진짜 어려워.
아, 그래?
카타 하면 진짜 짜증날걸? 어려워서.
그럼 뭐 해야 되지?
피즈가 딱 좋긴 한데.
근데 피즈 밴하더라고.
뭐가?
밴 은근 많이 하던데?
피즈를?
어. 저격인가, 그러면?
아니, 저격은 아닌 것 같은데.
니랑 나랑 티어 차이가 얼마나 한다고.
그래도 나 마스터야, 형.
형 티어를 형 봐봐, 형. 형 실버 5잖아, 지금.
응.
실버 5, 실버 4, 실버 3, 실버 2, 실버 1, 골드 5, 골드 4, 골드 3, 골드 2, 골드 1, 플레 5, 플레 4, 플레 3, 플레 2, 플레 1, 다이아 5, 다이아 4, 다이아 3, 다이아 1, 다이아 1. 그 다음에 마스터, 그 다음에 챌린저야, 형. 이 정도 차이가 있다고, 형. 오케이?
와, 근데 잘하긴 잘한다, 이렇게 따지니까. 아, 진짜 잘하긴 잘한다.
나 그 정도야.
버스를 진짜 잘 타긴 잘 탄다.
잘 타는 거지.
아, 진짜로.
그럼.
야, 니도 남자답게 솔레 한번 돌려봐. 어?
뭐가? 그러니까 솔랭이 왜 남자다운 건지 얘기해봐요.
혼자 하는 건데.
혼자 하는 게 그게 왜 남자다운 거야?
누굴 만나도 나는 상관없다잖아. 도파가 듀오 많이 하냐? 안 하잖아.
내가 도파야? 아니잖아. 나도 연봉 50억씩 주면 할 수 있어. 솔랭. 아니, 안 주잖아.
아니, 그럼 혼자도 해봐야지.
혼자 해봤지. 부캐로 해봤지. 골드 1이 최대인 걸 어떡해. 부캐로 돌리다가 플레 5에서 플레 4 강등된 걸 어떡해. 주제를 파악해버렸는 걸 어떡해.
미안해.
고마워.
기분 나빴으면
기분 안 나빴어? 전혀 그냥 나는 나에 대해서 explain 하고 싶었어.
실력 키워.
아니야, 전혀 안 나빠. 난 버스 실력을 더 키우려고. 더욱더 인맥에 매진할 것을 여러분에게 맹세합니다, 여러분. 더 이상
야간피도리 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볼링공아 상호까지 마라.
싫은데. 아.
여러분 챔프 2개, 3개 한다고 안 나대고 그냥 이제 버스 기사를 더 찾는다고 열중하겠습니다, 여러분.
방덕봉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독봉이 형 고맙습니다.
두 개 다 볼링공 같은데요. 하나는 찌그러진 볼링공.
고맙습니다, 독봉님.
꿀탱탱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야, 꿀땡땡!
뭔데?
땡땡이 어서오고.
꿀탱탱님 hi요.
누군지 모르잖아요.
알지? 리븐 최강자.
최강자야 무슨 옛날이고 그건 만기고 형.
top라인 1위.
그냥 탑하는 애. BJ 탑하는 애 형.
너는 언젠간 그렇게 꿀탱탱님 까다가 꿀탱탱님한테 만나서 개처발릴 거야.
저런 애한테 발리겠어 형. 어? 아, 답이 없어.
아, 네 번 여기 있잖아, 봐.
답이 없잖아.
아, 너무 많이 먹었다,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졸린데.
야 탱탱아, 니 진솔이야. 니 카톡 알지?
당연히 알겠지. 자주 만나는데.
아 그래? 오케이.
<laughs> 야, 자주 만나는데 카톡을 모르겠냐?
아 오케이.
치워. 두고.
아, 나 돼지 새끼 진짜. 아, 저 돼지를 어떡하지?
방덕봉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여기 쏘면 양쪽 방에 소리 다 들린다 개꿀.
아, 지지야. 지지야. 지지야.